새대가리 가면과 모자를 쓰고 검은 코트를 입은 채 지팡이를 들고 다니는 역병의사. 오늘은 이 역병의사에 대한 잘못된 상식에 대해서 알아보자.
선생님, 저도 역병의사가 되고 싶어요.
허허허, 그렇구나. 그렇다면 전직을 시켜주마.
전직 근대 초기의 역병의사. 엥? 선생님, 저 전직이 잘못된 것 같아요. 중세 역병의사도 아니고 뭔 근대 초기 역병의사가 됐는데요?
그건 흔한 착각이란다. 사람들이 역병의사는 흑사병 시대의 중세의사라고 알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역병의사는 근대 초기에 발명됐어.
그렇다면 흑사병이 돌던 중세에는
역병의사는 존재조차 하지 않았다는 거지.
헐.
자, 그러면 일을 하러 가볼까?
우와, 이제 뭐라는 거죠? 독병을 만들어서 적들에게 투척하나요? 역병을 퍼뜨리러 모험을 떠나나요?
뭐라는 거야? 우리가 무슨 어쌔신인 줄 알아? 만화를 너무 많이 봤구나.
엥?
우린 말 그대로 의사야, 의사.
의사? 이 비주얼로 의사라고요?
그럼
이 치렁치렁한 코트는?
현대 생화학 방호복처럼 환자와의 접촉을 최소화하려고 입은 거지.
그럼 이 새부리 마스크는요?
방독면이야.
응?
이해가 안 간다는 표정이구나. 이 마스크의 부리 끝부분에 작은 숨구멍이 있거든? 거기에 각종 향료랑 허브를 채워 넣어서 방향 효과를 가진과 동시에 방독면의 정화통처럼 사용한 거지.
나의 판타지가. 그럼 그 책 넓은 모자는 왜 쓴 건데요? 역시 룩달용인가?
질병이 넘쳐나는 곳만 골라서 돌아다니다 보니 일반인들이랑 거리에서 접촉하면 위험할 수 있잖아. 그래서 보행자들 눈에 잘 띄게 해서 피해가라 이거지.
그래, 그러면 이 지팡이는요? 이 지팡이는 왜 역병의사 필수템인가요?
그건 직접 보여주도록 하마. 따라오도록 해.
넵?
아이고, 나 죽네. 자, 마침 여기 환자가 있구나. 이 지팡이의 두 가지 용도를 보여주마. 환자와의 접촉은 최대한 피해야 하니 손 대신 막대기를 이용해서 환자의 상태를 살핀단다.
오호.
그리고 두 번째 용도를 알려주마.
넵?
환자분?
네, 선생님.
엎드려 뻗치세요. 음? 이 새끼! 아, 아, 아! 야, 뭐해? 너도 빨리 두들겨 패.
예?
이때 의학이 발달해봤자 얼마나 발달했겠냐. 질병의 답은 신의 징벌이자 악마의 소행으로 여기는 경우가 흔했지. 그러니까 죄를 회개하고 스스로 매질로 참여해 용서를 구하는 게 치료의 방법 중 하나로 본 거지.
그럼 막대기의 마지막 용도는...
환자를 두들겨 패는 용도지.
어, 어, 선생님, 회개했는데도 병이 낫질 않아요.
음, 아주 독한 놈에게 걸렸군. 어쩔 수 없네요. 다른 치료법을 사용하겠습니다.
오, 이제 제대로 된 치료법을 볼 수 있는 건가?
환자분, 엎드리세요.
또 두들겨 패시려고요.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가.
휴.
관장 들어가겠습니다.
엣.
몸에 있는 독소를 모두 제거해야 합니다. 어서 궁둥이를 이리 가져오십시오.
오, Jesus Christ.
잠시 후.
아, 아.
선생님, 환자의 상태가 호전되지 않습니다.
그럼 다음 치료법을 꺼내는 수밖에. 환자분?
네, 엎드려 뻗치겠습니다.
아닙니다, 환자분. 그냥 누워 계시면 됩니다.
파블로프의 개도 아니고 치료한다고 하면 바로 엎드려 뻗치고 있군.
이번에는 무슨 치료법이죠?
피를 빼겠습니다.
잡내 제거하세요?
그게 아니고 오염된 피를 제거하고 새로운 깨끗한 피를 만들어내서 체내의 독소를 빼기 위해 피를 뽑는 거란다.
사망.
이번에도 실패하고 말았군.
호호호!
이렇게 환자의 상태가 호전되기보다는 시름시름 앓다가 죽는 경우가 태반이다 보니 사람들이 역병의사를 죽음의 사신으로 인식하게 되었단다.
원래 의도와는 정반대네요.
허허허.
그런데 이런 치료를 받고도 살아남은 사람들은 그냥 치료를 안 받아도 살 수 있었는데 이런 치료들 때문에 회복이 더 늦어진 거 아닐까요?
뭘로?
호호호호호!
끝!